공대피가 안정적이 되면 괜찮아지.
그리고 거, 거리, 거리를 좀 잘 보세요. 뛰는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좀 뛰어줘. 이게 거리 비례 데미지니까.
쫄 나오고.
바닥.
위치 좋네요. 묶업 준비. 강타. 도발했고.
보이고. 딱 찾아.
다시 도발. 코너킥한테 묶업. 공포 잘 보고 오시고.
딱 찾아.
삼십삼. 짤 세지 말고.
상계.
원딜 것도 짤 세지 말고.
천천히 먹고.
기술 준비.
아직 사십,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육, 개인등을 주고.
코너킥님 도발해줄래요? 강타. 오. 공세. 도발했고.
지금 올리세요.
민우 나한테 도발.
지금 올리세요. 힐업, 공포와, 힐업해, 힐업해, 힐업해. 공포와, 공포. 잘했어.
도발했어요?
한 개, 한 개.
괜찮아요? 코너킥 원래 들어오시고 다시 네임 도발해줘요. 또 준비. 강타. 도발했고. 저한테 수호.
분노. 잘 나가고. 움직여야 돼, 계속.
걸어가죠.
삼십, 한 개,
자꾸 다음 묶업 준비.
십오, 그리고 고함,
기술 준비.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강타.
개인행활 준비, 사육, 사칠, 개인행활 지휘, 지금 다 올려.
도발했고. 나한테 또 나한테 뽑아요.
써야 돼, 개인행활기. 흡선주.
괜찮아, 나 성상 모았어.
십 공포야, 붙어. 한 명 찾아.
기술 준비. 코너킥은 반대로 가죠. 이번에 희손이야. 아, 이번에 묶업 쓰자요. 아, 보축 보축.
오케이. 누군지 알려줘.
공세. 강타. 나야 형.
고추?
어. 코너킥 킬.
한 개 하고,
사십.
정고치해줘 이번에 태지. 정고치에 박아요.
코너킹 이번에 탱커 생존도 버틸 거예요.
정고치에 박아요. 정고치에 박고 던져.
던져요.
공포 바로 와. heal up 해야 돼. 쭉. 쭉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공포야, 공포.
강타 도발했고 내거 개인 생존기 heal up 해야 되고
씹혔나, 공포? 나가, 나가, 나가.
나가요.
공포.
공포
됐어. heal up 하나 하면 돼. 힙선 줘.
밀리 heal.
하고 있어.
오케이, 이번 기술 자꾸 묶업 준비.
삼십팔, 삼십, 사십,
십 초 남았어. 버프.
어, 사십삼, 구, 팔.
분쇄 강타.
아직 기다려요.
자꾸 나한테
한 개.
탱커 heal 잘 봐주고 셀레 heal 잘 줘요.
이거 외침, 외침 보고, 외침 보고 heal up하고 갈게요. 챔터 살짝 미리 박아요. 지금 챔터 박아요.
공포 와요.
공포야, 외침.
Heal up heal up heal up.
지금 던-, 지금 던져요. 해서 먹어. 지금 던져요.
던져요. 생선 먹고
부활해, 괜찮아.
부활 줘. 부활해서 민우 고업 바로 준비해. 강타 도발했고 나한테 고업.
Heal up 좀, heal up 좀, 나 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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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탐 중. 나 탐 중. 나 탐 중 heal up 좀 해줘. 제발 생석이라도 보고.
쫄 나와요 이제.
개인, 개인의 좀 땡.
쫄 나와 이제. 좀 빼자.
어디야, 오른쪽 앞에.
코너킹 좀 빼요. 이번에 개인 생각기 생각해요 코너킹님.
와. 아, 공포 돈다. 공심 올리지 마. Heal up 해봐.
강타 도발했고 도발하세요. 코너킹한테 묶업줘.
딜러들.
칠십이거든. 빨리 쫄 잡아야 돼.
칠십오. 던질 준비. 던질 준비.
Heal up하고
셋, 둘, 하나. 지금 다, 다 던져. 다 써. 얘네가 무적기. 우리 잘했어.
안정화 쫄 하나 마무리하고
안정하고 다 없어짐 있을 거야.
이제 희손 남았어 형.
어.
기술 준비 강타 분쇄 코너킹한테 희손
지휘도, 지휘도 탱콜로 이렇게 들어갔고. 나네. 내가 죽겠다 이거.
heal up.
흡선 줘요. 흡선 줘.
셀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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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까지 가야 돼.
오십까지 가야 돼. 버텨야 돼.
다음에 그 오십 스코어 준비. 쏘자 쏘자 쏘자.
아직 멀었어. 이, 일, 지금 던져요. 지금 던져요. 개인에게 났어요. 지휘 줘.
가야 돼.
어, 던져야 돼, 셀레님. 해서 먹어.
<clears throat> 오케이 전발 줘.
살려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전발
정고 줘. 정고 아무 데나 꽂아요. 정고 아무 데나 꽂아요.
마무리하고 이제 광폭화야. 육 분 다 돼가거든. 기술 준비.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잡았다.
아우
에이씨, 씨발 진짜 족같은 네임드.
아이씨.
수고했다, 형들.
하... 해문 끝까지 안.
빠따 간다!
와, 하나도 안 나왔어. 세 개 다 올렸는데.
으아, 저 야수들을 처리해야 하네. 메카토크랑 그놈 새 장난감은 어딜 간?
<clears throat> 오늘 좀 고생했는데 그래도 다들 고생.